제가 도움이라고 했나요? 좀 마땅히 할 일이라고 한 것 같은데요.
남군! 남군 손님!
아, 네! 자, 알바 다녀올게요. 어디 가시지 마시고 여기 계세요.
근데 넌 그 옷 어디서 났어?
헌옷 가면서요. 좀 주워다 드릴까요?
네가 정녕 쏘가리가 되고 싶은 모양이구나.
또요? 좀 전에 드셨잖아요. 와, 어떻게 저보다 더 자주 고프시네요. 전 인간이 만든 것 중에 이게 제일 기특해요. 뱃속에 들어가면 엄청 부거든요. 좀만 참으세요. 돈 받으면 붕어빵 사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티비엔.